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우리 practice라는 단어, 우리 문덕의 십오 분 영단어가 준비한 단어입니다. 오케이, practice. 어, 글쎄, 이 단어 딱 보면 어, 아주 뭐 고급 어휘들은 아니라서 여러분이 딱 떠오르는 첫 번째 의미는 아마 있을지 몰라요. 그죠? 제 생각에 이거 뭐 연습이나 뭐 관습 이 정도 떠오르지 않을까. 물론 이제 낯선 의미들, 그러나 아주 중요한 의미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는 하나다. 우리는 이런 결론. 미국 사람들은 그래서 얘들을 잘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느끼도록 하죠. 여러분, practice는 그렇다면 연습, 관습할 때 이거를 그냥 끝낼 게 아니라 얘들이 visualize 하는 뭔가 중심 이미지를 갖춰야겠습니다. 글쎄, 연습은 뭐 맨날 하는 거야. 김연아 막 연습, 막 뭔가, 그죠? 막 뭔가 운동선수 연습, 막 이대호 연습. 그 다음에 어, 관습? 관습은 우리나라 맨날 하는 거. 이제 보니 맨날 함, 늘 함. 그렇죠. 여러분, practice의 핵심 이미지는 계속하는 실행 또는 뭐 밑줄권 늘도 좋아. 늘 하는 실행. 오케이? 음, 계속 늘 하는 거, 늘. 음. 이런 걸 바로 미국 사람들은 practice라고 합니다. practice. 자, 이걸 가지고 첫 번째 실천, 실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실천이란 물론 한글이 약간 우리 한글이 쉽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한 번 하는 건 실천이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자신의 어떤 좌우명이 있는 거야. 좌우명을 실천하라. 한 번? 그걸 우리는 실천이라고 하진 않지요. 실천이란 말 속에 이미 아, 계속 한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음. 어찌됐건 아, 바로 실천. 자신의 생각을 늘상 행동으로 옮기는 것. 아, theory and practice. 이론과 실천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필요한 게 역시 practice죠. 우리가 의미를 하나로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우리 십오 분 영단어 통해서 물론 많은 단어들을 소개하겠지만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쌤 강의 끝나고 나서 혼자 공부하다 딱 만나면 사전을 펴보더라도 다양한 게 다양한 게 아니야. 얘들은 어? 하나일 거야. 이런 생각을 어, 어, 어때요? 스스로 훈련해 보라는 거야. 오케이, 정 안 돼. 이게 잘 모르겠어. 그때는 아, 그때 쌤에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쌤 주소 몰라요. 그러지 뭐. 아, 주소 지금 화면에 밑에 문덕닷컴 나가죠. 그렇습니다. 제가 이 정도는 저의 의미이기도 하고 이거는 제 강의를 뭐 들었건 안 들었건 저에게 저의 문덕닷컴 오셔서 질문하면 제가 언제든 다이어에 대해서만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어찌됐건 우리는 앞으로 의미 하나라는 생각을 실천할 것이다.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제 두 번째가 우리 운동선수라든가 뭐, 어, 예술가들, 가수, 뭐, 피아니스트 항상 연습하죠. 역시 자신의 퍼포먼스의 수준을 올리기 위하여 계속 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 연습이 당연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제가 이제 구분해 놓는 거는 일 번은 뭐 생각의 실천이라는 의미고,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의 어, 퍼포먼스, 오케이? 어떤 그 어, 연기나 이런 걸 올리려고 하는 연습, 오케이? 이런 의미로 어, 해 놓았죠. 자, driving practice, 운전 연습 되겠습니다. 오케이. 문제 없죠? 자, <clears throat> 우리 뭐 운동선수들 항상 연습도 한 번이 아니라 regular. 중요한 건 꾸준한 연습이 정말 필요하죠. 음, 그렇죠? irregular가 아니라 꾸준한 연습. 보통 우리가 아, regular practice가 꾸준한 연습 얼마나 중요한지, 예, 모든 성공이나 대단함에는 대부분 regular practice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해하시고요. <clears throat> 자, 밑에 보면 아, 이제 사회적으로 늘 하는 것. 오케이. 자, 이제 관습이 해결이 되는 겁니다. 개인이 하면 연습. 오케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늘 하는 거 옛날부터. 그건 관습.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찌 보면 아, 뭐 실제로 사회적 관습, social practice 가능하고요. 오늘 준비한 뭐 구문은 어때요? common practice요. common practice. 아주 아, 일상적인 어, 또는 뭐 어, 그런 관행이다 라고 되어 있는 common practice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clears throat> 밑에 보면 의사와 변호사가 늘 어, 영업을 하는 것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 여러분이 이제 의미 하나라는 생각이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막히게 되는 거예요. 개업, 영업. 사실 여러분 괄호 안에 하다 넣으시죠. 개업하다 괜찮아요. 동사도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티비에 의학 드라마 종종 있습니다. 의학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어, 소위 레지던트란 분들 있죠. 레지던트. 그렇죠? 음, 뭐 인턴도 있고요. 이분들 보면 늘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특히 막 인턴, 인턴은 뭐, 어? 뭐, 그쵸. 거의 심부름 하는 거. 레지던트는 나름대로 어, 의과대 박사과정이라 꽤 많이 참여하는데, 이런 경우도, 어? 어, 원래 의사 선생님이 없는 경우라든가, 주로 당직할 때 할 거야. 이해돼요? 이제 개업을 하면 늘 환자, patient를 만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늘 하는 게 개업이라고. 자, 변호사. 어, 예를 들어서 사법연수원에 이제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연수원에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늘 어, 클라이언트를 만나는 게 아니지요. 어때요?
이제 개업하면 언제든 어? 클라이언트를 상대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 개업하는 거. 그래, 이렇게 돼 있다. 이게 go into practice가 개업하다입니다. 물론 동사 가능하니 그대로 practice 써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 아, practice라는 게 이런 식으로 늘상 뭐뭐 하는 거군. 그래서 의사와 변호사까지 해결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대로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연습해야만 좋아진다. 이런 점 여러분도 실천하시고요. 어, 앞으로 영어 계속해서 좋게 만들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